잠깐 아이디어라는
예.
그 제가 잠깐 화장실 갔다 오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좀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을 해봤는데
정선미 씨 아웃.
아이디어 회의 좀 많이 하셨어요? 아이디어 회의 좀 많이 하셨어요?
예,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자, 이번 작가 나가요. 이번 작가 나가요.
아, 아니, 네, 갈 건데요. 네. 아니, 저 이거, 이게 너무 웃겨. 반인반수, 이게 <laughs> 너무 웃겨.
네, 들어볼게요.
야, 너 나 보지 마. 야, 너 나 보지 마. 나 보지 말라고! 아, 짜증나, 씨. 어, 이렇게 웃기게 생겨가지고, 아, 나.